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티웨이항공입니다. 티웨이항공의 테마는 저가항공, 엘씨씨, 유가하락 항공이 있습니다. 티웨이항공은 이천삼 년 국내 최초의 저비용 항공사인 충청항공을 모태로 하여 이후 한성항공을 거쳐 이천십 년 현재 동사로 출범하였음. 종속회사인 티웨이에어서비스는 공항에서 항공기 출발 도착 시 필요한 업무를 지원하는 지상조업 업무와 항공사의 대표 전화로 접수되는 예약 요청과 각종 고객 문의를 처리하는 예약센터 업무를 담당함. 대구공항에 적극 진출하여 타사와 차별화된 노선 경쟁력을 확보함. 티웨이항공은 저가항공, 엘씨씨 관련주로 분류가 됩니다. 종목 이름, 티웨이항공. 테마, 저가항공, 엘씨씨, 유가하락 항공. 티웨이항공, 저가항공, 엘씨씨, 주식, 스윙매매, 박스권. 기업 개요. 동사는 국내외 항공운송업을 주요 사업 목적으로 이천삼 년 오월 충청지역, 청주국제공항을 기반으로 출범하였음. 이천이십삼 년 유월 기준 비 칠백삼십칠 팔백 항공기 스물네 대, 비 칠백삼십칠 팔, 맥스, 두 대, 에이 삼백삼십 삼백삼 대를 보유하고 있으며 국내 노선 여섯 개 및 국제 노선 서른여덟 개 포함 총 마흔네 개의 노선을 운항 중에 있음. 포화 상태인 수도권 대신 지방공항을 거점으로 해외 노선을 확대 중에 있으며 특히 대구공항은 총 열일곱 개 노선을 운영하며 높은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음. 재무 해외여행 수요 급증 및 일본, 동남아 노선 운항 확대, 장거리 노선 운영 등으로 국제여객 수요가 급증한 가운데 이에 따른 수화물 물동량 증가로 전년 동기 대비 매출 급증. 매출 급증에 따른 원가 및 판관비 부담 완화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 흑자 전환, 외화 관련 금융수지 개선 등으로 법인세 비용 발생에도 순이익 역시 흑자 전환. 해외여행객 증가로 국제여객 부문의 양호한 성장이 예상되는 가운데 탑승률 상승 등으로 매출 성장 및 수익성 개선세 이어갈 듯. 저가항공, 엘씨씨, 관련주 티웨이항공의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일. 투자지표 분석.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 일 기준 장마감 티웨이항공의 시가총액은 오천구백육십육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곱하기 현재 주가입니다. 티웨이항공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삼백삼십육 위입니다. 티웨이항공의 상장 주식수는 이억 천오백삼십칠만 팔천구백칠십육 주입니다. 티웨이항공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티웨이항공의 피이알, 주가 수익 비율, 은 오 점 칠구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육 점 공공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칠 점 육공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오 점 공공 배, 이피에스, 주당순이익은 사백칠십팔 원, 비피에스는 칠백사십팔 원, 피비알은 삼 점 이공 배입니다.
연도별 이피에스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 천육십 원, 이천이십이 년 십이, 육백육십사 원, 증가율 삼십칠 점 삼오팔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 십이, 사백칠십팔 원, 증가율 백칠십일 점 구팔팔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 십이, 이, 사백삼십오 원, 증가율 팔 점 구구육 퍼센트 입니다. 연도별 이피에스 증가율이 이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캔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연도별 알오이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 백구십 점 이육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 십이, 이백이십이 점 삼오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 십이, 구십일 점 오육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 십이, 이, 사십오 점 오구 퍼센트입니다. 연도별 알오이가 십칠 퍼센트 미만으로 캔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삼 점 칠공 배, 칠백사십팔 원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에 삼 점 칠오이며 목표 주가는 삼천삼백칠십오 원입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는 천사백팔십삼억 원, 천삼십구억 원, 천삼백구십사억 원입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는 천오백육십이억 원, 천백팔십칠억 원, 구백구십일억 원입니다. 티웨이항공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위험이 낮아 보입니다. 최근 부채 비율은 칠백십칠 점 공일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사십육 점 팔육 퍼센트입니다. 오백 퍼센트 이상으로 부채 비율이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이. 재무 분석. 일. 손익계산서 분석. 지난 실적 대비 매출액, 영업이익, 지배지분 당기순이익이 증가하여 높은 주가 상승이 예상됩니다. 매출액이 사 년 평균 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여 아주 뛰어난 기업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 재무상태표 분석. 현금성 자산이 매출액 대비 구십오 점 일팔 퍼센트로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입니다. 삼. 현금 흐름표 분석. 현금 흐름표로 볼 때 당해 법인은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플러스, 투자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 재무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인 우량기업형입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 투자 현금 흐름, 재무 현금 흐름으로 보아 주로 영업활동을 통해 현금을 창출하고 이를 투자활동에 투입하면서도 여유 자금으로 차입금 상환과 배당을 실시하는 우량기업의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이는 가장 이상적인 현금 흐름 조합으로 꼽힙니다.
삼. 차트 분석. 우선 오늘 국내 지수의 움직임을 확인해 보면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칠백육 점 구칠이며 전일 대비해서 사십육 점 일구 일 점 육팔 퍼센트 하락했고 코스닥 지수는 현재 팔백칠십구 점 구육로 나타나 있으며 전일 대비 십일 점 육삼 일 점 삼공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티웨이항공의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일 기준 장마감 현재 주가는 이천칠백칠십 원이며 이는 전일 종가인 이천팔백삼십오 원보다 육십오 원 하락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이천팔백일 원입니다. 현재 주식의 종가가 최근 오 일간의 평균 종가보다 낮게 형성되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하락 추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티웨이항공의 종가는 이천칠백칠십 원이며 티웨이항공의 현재 주가는 이십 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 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의 주가 움직임이 상승세에 있음을 시사하며 주가가 통상적인 평균 수준보다 높은 수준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티웨이항공의 종가는 이천칠백칠십 원이며 티웨이항공의 현재 주가는 장기적인 흐름을 나타내는 지표 중 하나인 이백사십 일 이동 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이백사십 일 동안의 평균 주가를 나타내는 이동 평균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위에 위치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상승 추세에 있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백이 퍼센트입니다. 이는 특별한 매수 매도 신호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알에스아이가 오십일 점 삼삼 퍼센트로 특별한 신호로 보기 어렵습니다. 다른 기술 지표나 시장 조건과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일 티웨이항공은 거래량 육십일만 오천사백오십 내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천칠백십삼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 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미래에셋증권에서 육만 육천이백팔십팔 주, 대신에서 육만 삼천구백삼십삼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오만 칠천사백일 주, 신한투자증권에서 오만 천사백이십구 주, 키움증권에서 사만 구천이백팔십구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미래에셋증권에서 십만 오천삼백삼십오 주, 키움증권에서 칠만 오천사백칠십 주, 삼성에서 육만 천사백칠십오 주, 골드만에서 오만 이천사십육 주, 제이피모간에서 사만 사천칠십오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 보유 비율 일 점 오사 퍼센트, 은 사만 삼백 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백칠십사만 팔천구백이십팔 주만큼 순매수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티웨이항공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저가항공, 엘씨씨, 관련주 티웨이항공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